포카! 오늘은 덱짜드림 첫 화입니다. 연일 연패이거나 덱을 짜는 데 있어서 플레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직접 그 계정에 접속을 해서 플레이해보고 현 상황에 맞는 덱을 선물 드리는 콘텐츠입니다. 건승하시라고 카카오톡 이모티콘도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 제가 가난해서 단돈 2,000원짜리 선물밖에 드릴 수 없지만 오복 채널만의 따뜻한 정을 전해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하단 댓글에 계정 클래스, 크리티컬, 전설 보유 현황을 남겨주시면 제가 힘이 닿는 데까지 무작위로 추첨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제 채널 커뮤니티에서도 동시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덱짜드림 첫 화는 이서준님께서 덱 구성이 안 될 정도로 심각한 계정이라고 신청해 주셨는데요. 서준님과 카톡으로 간단하게 상담을 진행하고 약 2시간 정도가 걸려서 덱이 완성이 됐습니다. 앞으로 힘내시라고 제가 엄선해서 고른 카톡 이모티콘도 선물 완료! 서준님 덱을 딱 들어가자마자 상점을 먼저 봤는데요. 해킹이 떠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그림의 떡이었어요. 크리티컬은 500대 정도로 열심히 키우셨고 가장 중요한 전설을 살펴보면 대전에 쓸만한 로얄, 조커, 눈보라, 빛검, 원자가 있는데요. 제 머릿속에 있는 강한 대전 덱들의 완성품에서 꼭 한두 개씩 빠져있네요. 애매한 상황이고 여기서 여러가지 덱을 짜볼 수 있겠지만 딱 떠오르는 건 원자 덱이에요. 성장이 빠져있지만 원자덱 특성상 도성으로도 잘 돌아갑니다. 현 클래스에서 잘 먹힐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태풍을 대체하는 빛검의 공속 문제로 초반을 잘 버텨야 하는데 판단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설명할게요. 앞서 설명했듯이 도박 원자덱은 초반을 버텨야 합니다. 태풍으로는 초반을 쉽게 버틸 수 있지만 빛검은 조금 더 섬세한 조작과 판단이 필요합니다. 첫 라운드 약 50초가 되기 전에 꼭 도성을 1개에서 3개를 필드에 펼쳐야 합니다. 첫 보스가 등장하기 전에 도박 성장을 꼭 성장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도성이 성장했을 시 눈금이 1에서 2 수준으로 아예 낮지 않은 이상은 성공입니다. 도성을 확보한 이후에는 조커의 사용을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보통 초보자분들은 초반에 조커를 무조건 도성으로 복사하는데 이건 좋지 못한 판단입니다. 이 계정의 이 덱은 1라운드에서 도성을 확보한 후에 조커는 모두 빛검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초반에 딜에 밀려버립니다. 자, 다음으로 중요한 눈보라 주사위의 수는 최소 4개로 잡습니다. 그 이상이나 이하는 의미가 없습니다. 초반만 이렇게 잘 버티면 현 클래스에서 높은 확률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경기 풀 영상은 설명이 끝나고 맨 뒤에 올려드릴게요. 연승으로 금방 8클래스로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협동덱도 조금 돌려봤는데요. 크리 상황이나 협동 현 메타를 보면 태극이 많기 때문에 해킹과 핵을 넣은 서폿을 만들어봤습니다. 해킹은 후반에 태극이 자리를 잡으면 본격적으로 날려주면 되고요. 초반은 여분의 핵을 놔두고 나머지는 all 광산으로 채우면서 차곡차곡 SP를 모읍니다. 태극은 중간에 분명 위기 상황이 오는데 이 덱의 목표는 그 한타를 실수 없이 막아주고 태극의 딜을 향상시키는 게 임무입니다. 어설픈 막deck보다는 현 메타에 훨씬 유익한 덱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칸에는 제가 따로 짠 덱을 선물로 드렸는데요. 이건 나중에 확인해 보시고요. 계정의 클래스와 주사위 상황에 맞게 제 나름대로 전략을 짜봤는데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도 댓글에 아이디어나 도움을 주시면 많은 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랜다의 정답은 없습니다. 자, 오늘 덱짜드림 1화였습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3종 세트 꼭 부탁드리고요. 간단한 영상을 마치면서 저는 다음 덱짜드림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매일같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